손쉽게 곰팡이를 제거해 볼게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동고균이 생겼습니다. 집세도 안 내면서 번식하는 꼴이 참 보기 싫은데요. 오늘은 힘 하나 안 들이고 화장실 곰팡이 제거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얼핏 살충제처럼 생긴 이것이 오늘의 비법 양념장, 아니 때 제거제입니다. 이름은 WD-40. 지금부터는 WD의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뿌리고 문지르면 끝. 첫 번째, 욕실 곰팡이 제거. 장마철 습기를 먹으며 무럭무럭 자라는 곰팡이. WD를 뿌리고 닦으면 끝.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집니다. 어때요? 순식간에 사라지죠? 그런데 WD의 본래 용도는 청소용이 아닙니다. 핵탄두 로켓 발사체에 미사일 표면이 부식되지 않도록 개발된 제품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변기 요석 청소. 백옥 같던 변기도 시간이 지나면 노랗게 됩니다. 특히 테두리 부분, 물이 나오는 안쪽 부분에서 많이 생기는데요. 일반 세제로는 쉽게 없앨 수 없죠. 하지만 WD가 있으면 뿌리고 문지르면 끝. WD를 분사한 후에 10분만 기다려주시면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2두, 3두 근육을 쓸 필요 없이 가볍게 솔질만 해주시면 순식간에 지워지죠. 세 번째, 방수 우산 만들기. 곧 장마철인데요. 우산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겉면에 코팅이 벗겨져서 방수 기능이 잘 되지 않는데요. WD를 뿌리고 닦아주면 끝. 방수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욕실 물얼룩 지우기. 물때가 가장 많은 욕실, 마찬가지로 WD를 뿌리고 닦아주면 끝. 이때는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물 얼룩도 제거되고 코팅 효과 덕분에 앞으로 얼룩이 잘 생기지 않을 겁니다. 다섯 번째, 새로 산 하얀 운동화. 그런데 진흙이 곁들임. 세탁기를 돌리거나 스폰지로 문지를 필요가 없습니다. WD를 뿌리고 닦아주면 끝. 이제 운동화는 잘 오염도 되지 않고 뭐가 묻어도 쉽게 지워질 것입니다. 이유는 코팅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장마철 운동화 표면에 미리 뿌려두면 빗방울도 막아줍니다. 양말을 뽀송뽀송하게 유지시켜 줄 수가 있죠. 여섯 번째, 가위 청소, 이물질 제거. 테이프를 자른 가위는 끈끈해지는데요. 그럴 땐 뭐다? WD로 뿌리고 닦으면 끝. 이제는 떼창도 가능할 것 같네요. 마무리는 소주병 입구에 가위 자르듯이 10번만 가위질 해주세요. 마른 헝겊으로 닦아주고 소주병으로 가위 갈아주고 처음 모습 그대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WD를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WD는 인화성 물질인데요. 화기 근처에서 사용하면 집이 깨끗하다 못해 사라질 수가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또 스프레이용을 쓸 때는 마스크를 쓰시고 외부에서 사용하시거나 안에서 사용할 경우 창문을 마구마구 열어주세요. 때를 벗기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의 호흡기도 지키셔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